안녕하세요. 지윤타샤TV입니다. 제가 3일 동안 쉬고요. 그리고 출근을 했다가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택배가 왔어요. 택배가 도착했는데 이따만한 박스가 도착해 있습니다. 과연 이 안에 뭐가 들었을지 여러분 같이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? 자, 기대해 주세요. 이 박스는 엑스플랜트의 이명희 플라워라고 그 상점에서 왔는데요. 식물입니다. 던지지 마세요 하고 인쇄를 해서 붙여서 왔네요. 지금 여러분들 다육이 빈 화분 채우기 바쁘시죠? 아닌가요? 올여름에 다육이들 무사했나요? 저는 다육이 올여름에 그 뜨거운 햇볕에 무르기 전에 다 보내서 속은 시원하답니다. 그 꼴을 보지를 않아서요. 이게 뭐야. <laughs> 자, 한번 볼까요? 자, 신문지 위에 싹 덮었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16개. 16개. 자, 짜잔. 자, 이렇게 다 세워서, 포트채 세워서 이렇게 왔어요. 식물 포장은 이렇게 해서 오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요것이 무엇인가 하면 첫 번째 한번 볼게요. 두구두구두구두구. 여러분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
자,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짜잔! 안에는 또 이렇게 봉지로 쌌고요. 자, 풍로초가 왔습니다. 저도 올여름에 풍로초를, 제가 이제 풍로초를 이렇게 많이 키운 게 올여름에 처음인데요. 작년에는 몇 포트 조금 키우고 처음인데, 도대체 우리 풍로초가 여름에 무더위에 많이 녹는다더라고요. 물러서 많이 간다는데 저희 집은 어떻게 된 게 물러서 간 게 아니고요. 다 말라서 갔어요. 간 아이들은 다 말라서 갔어요. 이상하게 다육이도 저는 말라서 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제가 방울복랑금도 전부 다 말려서 죽였어요. 아니, 나름 물을 준다고 주는데도, 아니, 희한하게 꼭 잘 살다가 하루아침에 그렇게 말라서 가버리더라고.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. 자, 얘는 조금 묵었네요. 묵었습니다. 이렇게 겨순이 이 정도로 자란 거는 묵었다는 증거고요. 그리고 한번 포트 밑에를 한번 볼까요? 포트 밑에는 큰 뿌리는 보이지는 않네요. 큰 뿌리는 보이지는 않는데 털어봐야지 알겠습니다. 여기 하나의, 지금 꽃이 안 보이는데, 이거 진분홍색 포트가 묵은둥이라 그래. 조금 묵었다 그랬어요. 근데 얘가 묵은 아이인 거 보니까 이 아이가 분홍색인 것 같아요. 근데 분홍색인데 연분홍도 있고 진분홍도 있다고 그랬거든요. 이 아이도 묵었습니다. 자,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뿌리는 바깥으로 드러나는 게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.
내일 아침에
두 개, 세 번째,
징그러워. 아, 그래서 그런지 아주 징그러워. 난 진딧물 그렇게 많은 건 처음 봤다.
그 씻을래도 그건 망해.
우리는 씻는 기계가 있잖아. 잘 씻겨? 잘 씻겨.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브러쉬가 이렇게 씻겨줘서.
지방방송은 시골의 정겨운 모습이랍니다.
얘는 꼭 초미니 같다. 이렇게 고요. 또. 자, 이제 다 풀르고 돌아올게요. 자, 이렇게 다 풀렀습니다. 풀렀는데요. 이쪽이 분홍색 풍로초고, 여기가 둘, 넷, 여섯, 여덟, 그리고 여기가 흰색. 자, 흰색 풍로초예요. 둘, 넷, 여섯, 여덟 개. 총 16개. 자, 흰색 풍로초인데, 흰색 풍로초가 잎장이 더 크더라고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흰색 풍로초도 이렇게 잎장들이 큼직큼직해요. 옆에 있는 분홍색 요런 아이들보다 잎장이 이렇게 큼직큼직하고 꽃도 좀 왠지 모르게 좀 큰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이 흰색이 화면에 잘 안 나오네. 옛날이요. 자, 이렇게 이게 좀 커 보여요. 요 아이도 이렇게 요 아이보다, 자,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얘가 훨씬 적어 보이죠. 여기도 흰색이 이렇게 크답니다. 자, 흰색 아이들이 잎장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크고요. 다른 분홍색 아이들은 잎장들이 이렇게 지금 다 작아요. 작은데 그런 차이점이 좀 있더라고요. 대신에 흰색 풍로초는 왠지 모르게 좀 성글다고 해야 될까? 이게 숱이 많지가 않더라고요. 아까 지금 저기 화분에서도 보셨다시피 숱이 많지가 않고, 이 분홍 풍로초들이 이렇게 빡빡하게 잎장들이 숱이 풍성해요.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근상이 될 것 같은데요. 근상. 얘네들 중에서는 몇 아이가 근상이 좀 아주 오래 모은 건 아니지만 몇 아이가 근상이 좀 나올 것 같아요. 아, 이거 흙 털어볼 때가 진짜, 이거 풍로초는 언박싱 할 때보다 흙 털을 때, 화분 털을 때가 진짜 너무너무 기대되고 너무너무 흥미로워요. 재밌어요.
얘네들은 근상이 없을 것 같아요. 근상 이 아이를 여기 얘네들을 한번 좀 기대를 해볼까요? 있어도 아주 약하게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목대만 있을 것 같고 뿌리는 발달이 안 됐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즘에 저도 이제 풍로초를 이제 바람이 선선해지고 찬기가 돌아서 풍로초를 구매하려고 검색을 해봤는데요. 풍로초가 뭐 재고가 무슨 열 몇 개, 스물 몇 개 있다고 해갖고 혹시나 이제 구매를 하면 품절이 됐다고 뭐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전화를 해봤어요. 한 두어 군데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갖고, 여기 지금 이명희 플라워라는 이곳에서 구매를 했는데, 요 흰색 요 아이도 지금 이제 제가 품절시킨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풍로초가 이 집에 이제 재입고가 돼서 들어왔다는데, 많지는 않아요. 요즘에 좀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제 봄에 나오는 화초다 보니까 지금 계절에는 구하기가 많이 어려울 듯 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인터넷에 풍로초 검색하셔서 일단 재고가 있다고 하면 전화해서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엔 풍로초 식재하는 모습 또 함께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